서울 구로구 콜센터 관련 확진자가 90명이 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직원들이 수도권 전역에 거주하는 데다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한 경우가 많아 방역당국도 역학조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전국 콜센터 700여 곳 가운데 대부분은 규모가 작은 하청업체로 재택근무 등 감염 예방이 쉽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는 관내 콜센터 410여 곳 전체에 대해 현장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국내 누적 확진자는 어제보다 240여 명이 늘어 7,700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대구 경북 이외 지역의 확진자 비율이 증가했는데 구로구 콜센터 관련 확진자가 크게 늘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대구 지역의 신천지 신도 5,600여 명의 자가격리가 내일 새벽 0시 해제됩니다. 대구시는 신천지 관련 집회와 예배를 금지하고 신천지 시설의 폐쇄 기간을 2주 더 연장했습니다. 매달 10만 명 정도였던 숙박 음식점업의 취업자 증가폭이 지난달 1만 명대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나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고용 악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생계 위기에 내몰린 취약계층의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서울 구로구 콜센터와 관련된 확진 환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건물 엘리베이터를 콜센터 직원들과 오피스텔 주민들이 함께 이용했고 확진 환자 대부분이 버스와 지하철 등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한 것으로 나타나 대규모 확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검찰이 신천지 측이 제출하지 않았던 위장시설 154곳의 명단을 확보했습니다. 시설을 고의로 숨겨 당국의 방역 조치를 방해했는지 확인할 중요한 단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탈리아에서 코로나19 사망자가 하루에만 170명 가까이 늘어나는 등 나라 밖 상황도 심상치 않습니다. 미국에서도 확진 환자가 1,000명을 넘어서면서 뉴욕주는 주 방위군까지 투입했습니다. 시민들의 구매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마스크 애플리케이션이 등장한 첫날, 일일이 가서 확인해야 하는 번거로움은 줄었지만 재고 상태가 빨리 반영되지 않는 등 혼선도 있었습니다.
업데이트가 좀 느린 것 같아요.
시민들의 불안 심리를 이용한 보이스피싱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서울 구로구 콜센터와 관련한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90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대구에서도 시내 6개 콜센터에서 직원 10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국내 코로나19 누적 확진자 수는 오늘 새벽 0시 기준 7,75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세계 확진자 수도 늘면서 정부는 이란과 이탈리아를 검역 관리 지역으로 지정하고 두 나라 입국자들에게 발열 검사 등을 의무화했습니다.
대구 지역 신천지 신도 5,600여 명이 오늘 밤 자정 자가격리에서 해제됩니다. 대구시는 다만 집단 감염 우려가 여전한 점을 감안해 신천지 시설 폐쇄를 2주 더 연장했습니다. 공적 마스크 판매처와 실시간 재고를 알 수 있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 마스크 줄서기가 사라질 수 있을지 확인해봤습니다.